전동 그라인더의 혁명. 전동 그라인더로 요리의 품격을 높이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번에 프로살림 무선 충전식 전동 소금 후추 그라인더 오토필레를 가져와 봤음. 일단 전동식이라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도 신선한 소금과 후추를 갈아낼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음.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이 철철 넘치고 거치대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주방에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좋음. 이건 진짜 주방 필수템이니깐 바로 쟁여야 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마리슈타이거 전자동 소금 후추 그라인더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고급스럽고 딱 하나만 있어도 주방 분위기 확 바뀐. 그라인더 돌릴 필요 없이 자동으로 갈아주니 손목 아픈 일도 없음. 거치대는 없지만 가볍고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이 최고야. 요리할 때마다 이걸로 간 맞추면 셰프 된 기분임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전동 후추 그라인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확실히 전동이라 힘 하나도 안 들고 후추를 갈 수 있네. 작은 입자로 잘게 분쇄돼서 요리할 때 딱임. 컨테이너 삼 구랑 트레이까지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도 완전 마음에 듦. 디자인도 모던하고 세련돼서 주방에 놓기 좋네. 요리할 때 진짜 유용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